안녕하세요. 세상 돌아보기입니다. 얼마 전에 국회에서 내년도 우리 항공모함 관련 그 설계 관련 예산을 거의 모두 삭감을 해가지고 뉴스를 좀 탄 적이 있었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런 사안이 작년에 이어 연이어 두 해 동안 벌어졌는데, 그래도 우리가 항공모함을 가진다는 그 사실에는 큰 변함이 없지 않을까 이런 판단이 돼요. 오늘은 왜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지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항공모함 이제 우리가 가지겠다는 결정은 두 가지 차원에서 이제 일어나는 것이죠. 원래는 하나는 이제 국방부 차원에서 소요를 제기하는 국방부에서 하겠다라고 대충 예산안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라고 결정을 하는 것이죠. 그게 이제 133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금년 초 2월 22일 날 결정을 내려집니다. 그래서 이제 33년까지 가지겠다 이렇게 한 것이고, 사업비는 약 2조 정도 든다. 이런 배를 건조하는 비용인 것 같고, 이건 아니죠. 네. 자, 그래서 이제 밑에 그 관련된 기사가 나왔었죠. 항공모함 2033년까지 국내 연구 개발을 추진한다 이렇게 나왔었고, 그 다음 단계는 이제 국회로 보내서 국회에서 그 예산안을 이제 통과시켜 주느냐, 그 예산을 요청한 것을 배정해 주느냐 안 주느냐, 그런 단계를 거쳐가는 것인데, 지난 이제 17일 날, 10일 전이네요. 그때 이제 국회에서 금년도에 이제 설계를 하겠다, 기본 설계 라고 가장 핵심적인 단계죠. 기본 설계, 배를 어떻게 구성하겠다라는 설계를 하는 예산을 72억 원을 이제 신청을 했는데 그걸 5억 원으로 이제 깎았다, 이런 게 있었고, 작년에도 이제 비슷한 이유로 해서 101억 원을 신청했는데 1억이 된 적이 있었죠. 그래서 언론에서는 지금 MBC 보도 자료인데 뭐 사업 자초위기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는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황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 그래도 항공모함은 계속 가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라는 이유를 이제 말씀드려 볼게요. 근데 세계 정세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팍스 아메리카나라는 거 아실 겁니다. 그런 말 들어보셨죠? 이게 이제 미국이 패권국이다. 모든 게 미국의 질서하에 있다. 이게 지난 이제 한 30년간 그 팍스 아메리카나였죠. 미국이 말하는 것이 곧 법이 되고, 미국이 어긋나는 행동을 하게 되면 벌을 받았죠. 미국한테, 아니면 미국 휘하에 있는 동맹국들한테. 예. 그게 팍스 아메리카나의 의미고, 그것은 이제 구소련과의 체제 경쟁에서 미국이 90년대 초반에 승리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근데 미국이 독주하는 모드가 된 거죠. 자, 그 사이에 중국이 이제 부상을 하게 돼서 이제 한 10년 전부터는 중국과의 본격적인 패권 경쟁에 들어갔어요.
상황이 달라진 것이죠. 예. 그래서 뭐 군사적으로는 사실 미국이 지난 30년간 조금 방만했던 부분이 있었죠. 준비가 제대로 안 됐죠. 그래서 당황한 측면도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바이든 행정부 들어와서부터는 뭐랄까 트럼프 행정부 때까지 단지 기분 나쁘다. 이게 도대체 이런 현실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워. 감히 위대한 미국한테 이런 일이 발생하다니. 이제 그런 차원이었다면은 이제 바이든 행정부 들어오면서부터는 이걸 현실로 받아들입니다. 받아들여서 계속 1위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1위라는 거기서 나오는 혜택이 엄청나거든요, 미국한테는. 그 1위라는 그 혜택이 없으면 미국은 아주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단지 2위가 되는 게 아니라 저 밑으로 내려갈 수가 있는 그런 이제 구조를 가진 나라가 돼버린 거거든요. 자, 그런 상황이 됐고 또 러시아도 많이 회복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군사적으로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미국 우산 하에만 있으면 모든 게 안전하던 시대가 지난 거예요. 예. 자, 그렇다고 해서 중국이 아직 문화적으로나 기술적으로나 미국을 대체할 만한 세계적인 리더십을 보여주는 건 좀 미흡하거든요. 아직 이번에 코로나 사태에서 봐졌고 또 우리 한류 문화를 차단하는 그런 방식들을 봤을 때 다른 나라들이 미국을 대신할 세력으로 큰 형님으로 모시기에는 물론 미국도 완벽하지 않지만 미국보다도 못하다, 그런 게 있는 거죠. 그렇지만 긴장은 고조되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세계에서는 뭐랄까 미국이 지금 절대적인 주도국에서 아직도 주도국의 자리를 당연히 잃지는 않았지만 상대적 주도국으로 변했다. 사안에 따라 다르다. 그때그때. 예, 어떤 거는 물러설 수도 있다, 미국이. 이런 메시지가 전해지고 있고 그걸 다 느끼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당연히 무슨 일이 발생하겠습니까? 지역 분쟁이 증가하게 됩니다. 옛날에는 강력한 힘에 의해서 꼼짝도 못했던 불만들이 밖으로 새어나오는 것이고 그게 지역 분쟁으로 바뀌는 것이고 벌써 그런 이제 신호들이 보이죠. 그래서 중소국부터 시작해서 벌써 새로운 군비 경쟁에 들어섰습니다. 그때에 맞춰 우리는 이제 국방산업을 우리 주력 수출 산업으로 삼겠다 이런 이야기도 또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게 전체적인 흐름이라고 저는 봅니다. 세계 사적인 흐름이고 이것이 많이 이야기하는 인도태평양 지역이 중요하다라고 미국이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고 또 우리나라에서는 정치인들이 세계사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하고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과 중국과의 패권 경쟁 그리고 러시아의 부상, 러시아가 뭐 캐스팅 보트 역할을 할지 어느 쪽에 붙을지 상황이 다 다르겠죠. 그걸 전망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자, 항공모함 보유 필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는 상당히 간접적인 이유로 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간접적인 둘레의 이유를 설명하면 당연히 안이 들여다보이는 이런 화법이 좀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중국만 해도 이제 신형 항공모함을 갖추고 있죠. 야오닝함, 산둥함 취역을 했고 각 7만 톤에 이르는 이제 항모예요. 중형 항모죠. 그리고 세 번째 함은 이제 전자기 사출로 갖춘 국내 기술로 했겠죠. 뭐 어디서 기술을 가져왔든지 해서.
건조 중이죠. 우리 바로 주변국이죠. 일본도 헬기 상륙함 이즈모와 카가를 항모로 개조 중이죠. 한 3만 톤 정도 되는 배고, 2021년 금년에 이제 이즈모를 개조를 완료하고 F-35B를 12대를 운용할 예정으로 돼 있고, 금년 2021년에 거의 다 갔으니까 이게 완료가 됐을 수도 있겠어요, 이미. 자, 그러면 우리가 항모를 가진다고 했을 때 이 좁은 해역에서 서해와 동해에서 우리 항모의 생존성을 보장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당연히 들죠. 그 좁은 데서 무기는 자꾸 자꾸 성능이 좋아져서 사정거리도 길어지는데, 그러면 중국은 우리 이번에 초음속 대함미사일 공개했잖아요. 그죠? 얼마 전에. 이게 사정거리가 500km 이상이 될 걸로 판단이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제주도에 뭐 배에 실을 필요도 없습니다. 제주도에 배치하면 중국의 북해 함대와 동해 함대, 중국 함대 3분의 2죠. 그 후에 남은 게 남해 함대니까 이가 우리 사정권에 들어오게 됩니다. 일본도 마찬가지고요. 일본은 우리한테 그렇게 할 수 있고 중국은 또 우리와 일본한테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항공모함을 가지잖아요. 왜 그럴지를 먼저 생각해보고 그에 대한 답이 우리에 대한 답일 겁니다, 아마. 예. 자, 그 다음에 프랑스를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프랑스는 현재 봐서 우리나라랑 국력이 비슷한 수준이에요. 물론 옛날에 식민지를 많이 가졌던 적이 있었던 나라고 우리는 그 당시 식민지였던 <laughs> 나라였고 그래서 그 차이가 크긴 합니다만 지금의 현재로서의 국력은 전반적으로 비슷해요. 그리고 미국과의 동맹국이기도 하지만 또 본인만의 색깔을 가지려고 하는 우리와 입장이 좀 비슷한 나라예요. 그래서 이제 프랑스에서 차세대 항모 계획이 나왔죠. 38년에 취역을 예상하고 있는데 팽이라고 이제 이름이 붙여져 있어요. 길이 300에 폭이 80, 폭이 80 대형 항공모함입니다. 상당히 큰 항공모함이고 원자력 추진이에요. 전자기 사출을 쓰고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6세대 항공기하고 6세대는 유무인 복합이죠. 무인기가 같이 장착되어 있어요. 예. 즉 우리가 항공모함을 예정대로 건조하게 되면은 비슷한 시기에 취역하게 되는 그런 항공모함이에요. 그러니까 2030년대의 추세를 반영한 디자인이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 최신 디자인이에요. 지금 세상에서 거론되고 있는 항공모함들 중에는 참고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이. 예. 그러면 프랑스니까 그 정도 가지는 거지 우리가 뭐 이런 생각을 혹시 하실 수 있어요. 그럼 프랑스와 우리 해군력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2030년대 중반에 어찌 될지. 왜냐하면 해군력은 키우는데 몇십 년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계획이 다 나와 있습니다. 배를 몇 채 가질지, 뭐 호위함은 뭘 가질지, 언제 뭘 퇴역시킬지. 자, 국방비부터 볼게요. 2020년 기준으로 프랑스가 527억, 우리가 457억 불이에요. 비슷하죠. 예, 금년에는 더 좁혀졌을 거예요, 아마. 자, 그러니까 2030년대 중반이면 앞으로 15년 정도 남았는데 미래에는 물론 정확히는 알 수 없습니다만은 국방비가 역전돼 있을 가능성도 있어요. 예. 그죠? 있고.
또 지금은 전력이 과거 기술적 진보로 인해서 과거에 누적되었던 국방비 투자가 별 의미가 없어지는 세상이 됐어요. 예. 과거의 전력들을 비싸게 샀던 것들 효과가 없죠. 특히 공군과 해군은 더 그래요. 예, 새로운 기술을 반영한 새로운 투자가 전력의 격차를 만들어내는 시점이 됐어요. 어느 순간에 과거에 뭐 수천조, 수백조를 쏟아부었던 그런 군의 자산들이, 국방 자산들이 효용 가치가 0이 되는 순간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안 뒤처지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이죠. 뭐 뒤처지기보다는 거기보다 선두를 차지하려는 게 지금 우리의 입장인 것이죠. 예, 그런 기회를 봤다는 겁니다. 자, 다른 걸 보자면은 전략 원잠을 그 당시 이제 프랑스는 4척을 가지게 될 것 같아요. 전략적 억제력이죠. 함부로 나를 못 건들게 하는 거, 반드시 보복을 받는다는 거. 우리는 요번에 이제 안창호 배치 3가 원자력 잠수함으로 될 걸로 보고 세 척이 있는데, 사실 안창호급 배치 1, 배치 2 이미 이제 SLBM을 발사할 수 있는 수직 발사관을 가지고 있어요. 비록 디젤 잠수함이지만. 그래서 우리 해역 내에 있는 동안에는 원잠의 전략 잠수함 역할을 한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봤을 때 세 척에서 9척. 자, 공격 원잠은 6척이에요. 프랑스가 전부 다 원자력 추진이고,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전략 원잠에 뭘 넣고 빼느냐에 따라 다른데 9척에서 15척 디젤 잠수함 가지고 있죠. 장보고급은 퇴역한다는 전제입니다. 구축함 호위함은 프랑스가 25척, 우리는 44척, 광개토급 퇴역 전제합니다. 예. 그럼 울산급 호위함, 그 다음 대구급 호위함, 그 다음 FFX3, FX4까지 다 거의 결정이 됐죠. 국방부 차원에서는. 예. 그 다음 KDDX 6척, 세종대왕 배치 2 3척, 그리고 이순신급 구축함 6척 다 개장하고 다 성능 개량하고 있죠. 그리고 항공모함 1대1 비슷한 전력입니다. 그죠? 해군력 봤을 때 우리가 좀 우위일 수도 있어요. 예. 그런데 프랑스는 항공모함을 반드시 가지려고 하죠. 예. 우리도 가지려고 하죠. 예. 그 이유가 비슷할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대답을 찾아보는 거. 프랑스나 영국 비슷한 상황이죠. 러시아도 조금 돈이 생기면 항공모함을 가지려고 합니다. 예. 자, 우리랑 체급이 비슷한 프랑스, 영국의 사례를 생각해봐서 우리 해군이 왜 가지려고 할지, 우리 해군이 직접 말하기 어려운 내용들이 거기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대양 해군, 그거는 이제 국민들이 많이 공감할 겁니다. 우리의 수출입 화물의 대부분이 해상교통로를 이용해서 오죠. 예, 지금 뭐 남중국해를 통해서 이렇게 가잖아요. 자, 그 수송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필요하다. 예, 맞죠? 예, 그거는 다 동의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 대양 해군이죠. 예. 그래서 해양 수송로 에서 지금처럼 지금 앞서 세계 흐름 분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역 분쟁이 발생을 한다. 정치적인 분쟁을 인해서 해역상의 좀 핵심적인 거점에 국가에 문제가 생겼다. 그래서 수송로가 흔들린다, 막힌다. 세계 경제가 막히는 거죠. 그러면 그 수송로를 통해서 세계 경제의 밀도가 가장 높은 중국, 우리나라, 일본 이쪽으로 다 오는 거거든요. 예. 자, 그러면 거기에 그런 걸 정치적 해결과 더불어서 군사적으로 개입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 분명히. 그런 가능성은 여태 30년보다는 앞으로 30년이 훨씬 많을 거예요. 예. 그게 관여해야 된다는 것이죠. 대항해 보면. 왜냐하면 우리 목숨이 거기에 걸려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가 구축함 전단을 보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쭉쭉. 자, 그러면 왜 항공모함을 가지는 것이 그냥 구축함을 보내는 것보다 훨씬 낫느냐. 뭐 단순하게 나을 것 같지만 구체적인 이유도 따져볼 필요가 있어요. 자, 우리가 초음속 대함미사일 개발했죠. 배에 당연히 싣겠죠. 사거리가 500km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극초음속 미사일도 잇따라서 계속 개발하고 있어요. 자, 그런 게 실었다. 그리고 우리 SM 해상형 장착이 되면은 SM6 동급 이상을 보고 있기 때문에 사거리가 240km 이상이 될 가능성이 커요. 자, 이 사거리 긴 거 다 좋습니다. 자, 우리나라 해역에 있지 않으니까 30년대 초반에 우리가 갖추게 될 초소형 군집 위성의 검색할 수 있는 영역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 당연히 그 인공위성에, 자국의 인공위성의 도움을 못 받는다는 전제하에 우리가 작전을 전개할 수 있는 역량을 우리 원정 함대가 가지고 있다고, 가져야 된다고 당연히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구축함만 가면 가지고 있는 해상 전력이 뭡니까? 해상작전 헬기예요. 예. 구축함의 레이더는 수상 표적에 대해서는 30km 이상을 볼 수가 없습니다. 지구가 동그랗기 때문에 전파는 직진으로 나가고. 그죠? 그래서 내가 가진 초음속 미사일은 500km를 날아가지만 나의 배는 적을 30km 이상에 있는 적은 보지를 못하는 거죠. 예. 자, 그걸 해소하기 위해서 해상작전 헬기가 있는 것이죠. 하늘에 떠서. 예. 그렇지만 해상작전 헬기와 전문 정찰기는 차원이 다릅니다. 예. 자, 비행기는 헬기보다 훨씬 멀리 갈 수 있죠. 그리고 훨씬 높이 날을 수 있습니다. 볼 수 있는 영역이 훨씬 넓죠. 예. 그렇지만은 구축함이나 호위함에는 정찰기, 제트기를 실을 수가 없습니다. 비행기를 실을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항공모함이 요긴한 겁니다. 함대 전체의 생존력과 타격력을 강화시키는 겁니다. 타격할 때뿐만이 아니라 상대방이 나를 공격할 때도 고정익 비행기가 있다면 훨씬 빨리 그 위험을 캐치하고 대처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항모 전체의 공격력과 생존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킨다.
항공모함이 같이 감으로 인해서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기술적 발전이 이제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정찰기라는 것이 여기서 말씀드린 대로 해상작전 헬기에 대비해서 우리 고정익 정찰기는 훨씬 우위를 가집니다. 함대 전차의 생존력과 공격력에 있어서. 근데 이 정찰기가 현재 무인 스텔스 정찰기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 쓰이던 미국 해군에서 함상에서 많이 쓰이는 게 E2 호크아이 이겁니다. 예. 이것이 30년대가 되면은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글로벌 아이라고 우리가 검토하고 있는 비행기 중에 하나죠. 공중경보통제기. 동그랗게 표시한 부분이 뭐냐면 시스프레이 해상 레이더입니다. 200, 500km까지 볼 수 있어요. 예, 지금 해상작전 헬기는 작전 범위가 1, 200km밖에 안 돼요. 함대 주변을 맴돌 뿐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항공모함에 싣는다는 게 아니고 이런 레이더의 기능을 우리가 개발 중인 무인 스텔스기에 싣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처럼 예, 이게 6세대죠. 예, 얼마 전에 공개된 것이죠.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무인 스텔스기 많이 준비가 됐어요. 이제 예, 무인의 스텔스입니다. 앞에 봤던 그 호크아이에 비할 바가 아니죠. 예, 은밀합니다. 그리고 조종사가 없기 때문에 피곤해하지 않습니다. 24시간 뛰어놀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혹시나 있을 위험 지역에도 들어가는데 두려움이 없습니다. 무인이기 때문에. 예, 거기다 스텔스기죠. 탐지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한테. 상대방한테 나의 존재를 노출시키지 않고 공격하는 거하고 나를 노출시키고 공격하는 것은 천지차입니다. 상대방이 방어한다는 차원에서는. 자, 이게 방향인 것이고 프랑스의 팽항모는 이거를 구현하기 위한 디자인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 우리도 항모를 간다면 이 방향으로 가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무인제 스텔스 정찰기를 싣겠다. 이게 함대의 효용성을 훨씬 높이기 때문에, 자, 그럼 이거는 고정이기 때문에 소형 항모로는 안 됩니다. 중형 항모가 필요한 겁니다. 그러면 무인 스텔스기가 함대의 전방에서, 최전방에서 적을 정찰하는 용도로만 쓰이냐? 절대 안 그렇죠. 우리 전투기 KF-21이 적을 타격할 때도 함대를, 편대를 이루어서 같이 공격을 하게 됩니다. 역할 분담을 해서. 지금 그림에 보여드리는 게 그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6세대 항공기의 전형입니다. 예, 이렇게 운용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과연 지금 일각에서 말이 나오는 대로 F-35B를 탑재를 하게 된다면은 거기에 같이 코워크를 해야 되는, 같이 협동 작전을 해야 되는 무인 스텔스 정찰기, 무인 스텔스기가 어디서 와야 되겠습니까? 우리 거하고 그걸 연결을 해줄까요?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이건 최신 전력이거든요. 예.
그 외에 F-35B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기술적 제한성, 무장의 제한성, 가격의 제한성이 있죠. 예. 자, 30년대 우리 공군은 이렇게 우리 KF-21, 그 당시에는 이제 5세대를 건너서 6세대로 활용이 되고 있겠죠. 그걸 유무인 복합체계로 활용을 할 것입니다. 그림에서 보다시피. 이게 다른 나라에서도 다 예상하는 바죠. 2030년대 후반쯤 되면 6세대 전투기가 등장할 것이다. 무인 스텔스 전투기와 함께. 바로 이겁니다. 자, 그래서 한국형 항모를 만드는 데 있어서 참고가 되는 함정들이 있죠. 영국의 퀸 엘리자베스급, 이거는 뭐 7만 톤급인데 이미 많은 여러 번 접촉을 해서 우리한테 어떤 기술 이전, 저 기술을 팔고자 하는 그런 의사를 이미 여러 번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언급된 게, 그리고 참 퀸 엘리자베스급 같은 경우는 2017 두 척을 가지고 있죠. 17년에 한 척, 2019년에 한 척, 한 척 이렇게 지금 취역을 했고요. 말씀드린 프랑스의 팽 7.5만 톤입니다. 7만 5천 톤이고 2038년 취역 예상이에요. 전자기 사출의 원자력 추진, 6세대 항공기 운용을 기본으로 해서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우리 눈에 보이는 우리가 참고로 할 만한 모델인 것 같고, 제가 앞뒤를 봤을 때는 프랑스 모델이 우리한테 좀 더 적절하지 않느냐, 제대로 된 항공모함을 가진다고 봤을 때는 그런 생각을 이제 말씀을 드린 바가 있고요. 또한 지금 이제 이게 우리가 국방부에서 금년도 2월 22일 날 우리가 공식적으로 국방부의 결정을 내렸는데 항공모함을 가지겠다고, 이게 바이든 행정부가 등장하고 나서 내려진 결정이라는 게 저는 이제 눈에 띄거든요. 왜냐하면 다른 많은 중요한 군사적 결정이 트럼프가 물러나고 바이든 당선인이 등장하면서부터 우리 국방부의 의사결정이 상당히 정확하고 신속해졌습니다. 그 많은 중요한 결정이 그 사이에 내려졌어요. 작년 말부터 금년 사이에, 금년 지금까지. 자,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어떤 미국과의 교감이 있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국방력을 구축하는 방향에 대해서 미국 측에 동의가 있었다. 우리가 협상에서 많은 걸 따냈다. 그게 또 세상의 흐름이기도 하고. 그런 면에 봤을 때 지금 중국의 타격력이 엄청나게 신장되고 있죠. 그래서 미국 공격력의 상징인 항모전단이 어떻게 보면은 동중국해에 접근하기가 자꾸 어려워지고 있어요. 한국 해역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예. 그런 면에 봤을 때 우리는 도망갈 곳이 없죠. 우리나라 땅이 여기니까 우리는 해군력을 키우더라도 해군 기지가 여기 있어야 됩니다. 우리 해군력은 우리 국토 주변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자, 그런 면에서 우리가 항공모함을 가진다는 데 대해서 미국이 기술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데 있어서 되게 우호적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다른 여러 가지 외교적인 흐름을 동시에 봤을 때.
미군이 차마 힘들어요. 왜냐하면 본인들의 국토에서 멀리 떨어져 있거든요. 자기 나라만큼 중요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여기는 우리의 <laughs> 땅인 우리가 있어서 그 지켜야 된다는 절박감을 훨씬 크게 가지고 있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있고, 자기들은 함부로 보내지 못하는 항공모함을 가지겠다는데 기술적 동맹국으로서 기술적 지원에 우호적이지 않겠습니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그리고 그럼 이제 국방부 입장을 한번 볼게요. 원래로 돌아가서, 이제 국회에서 이제 물을 <laughs> 먹은 것인데, 이게 이제 YTN 자료 화면에 눈에 띈 거예요. 제 눈에. 1% 편집했겠죠, 이렇게. 저 위에 보면은 이게 국방부 장관이 답변 자료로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국방부 장관이 보고 있는 자료를 여러분 보고 계신 겁니다. 밑에 거는 덜 중요한 것 같고, 위에 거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탑재 항공기 기종 결정이 안 되면 설계를 할 수 없다. 이런 질문에 대해서 예상 답변을 적어 놓은 거예요. 즉 이 말은 아직 탑재 항공기 결정이 안 됐다는 거예요. 뭘로 할지. 예. 마음은 있겠죠. 겉으로 드러내놓고 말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상황에 대해서 이거는 제 개인적인 추론이 많이 반영이 된 겁니다. 이 슬라이드는. 그렇지만은 전체 흐름을 이해하는데 이게 정답이 아니더라도 맥락을 짚는 데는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우리는 쭉 봤을 때 중형급 이상의 항모를 가지길 원하는 것 같아요. 우리 해군, 예, 그리고 국방부. 예. 그런데 이거를 바로 우리가 아주 큰 항모를 가지겠다 그러면 주위에 중국과 일본이 상당히 부담스러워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말을 하는 거죠, 자꾸. 걸리는 거니까 지나갈 때 굳이 걸릴 필요 없잖아요. 행동을 옮길 때는 못 이기는 척하고 놔두지만은 겉으로 드러내놓고 큰 항모를 가지겠다라고 하면 위협으로 해석되기 때문에 자꾸 지나가다 지나가다 걸리적거립니다. 그래서 몸을 낮추고 실제적으로 가지면 되는 거니까. 예, 그래서 계속 경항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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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항모 그러다가 어떤 계기가 오면 그때 조금씩 이제 껍질을 벗기는 거죠. 조금씩 조금씩 남이 부담스럽지 않을 만큼. 그래서 나중에 자연스럽게 중형 항모다, 이렇게 할 계획으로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실제 뭐 미사일 사거리라든지 다른 무기체계 같은 경우에 이렇게 대부분 하거든요. 중요한 것은. 그렇지만은 항모라는 것은 워낙 지금 의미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나머지 일체도 이렇게 해요. 우리 뭐 초음속 대함미사일 다 개발했다 언제 나오느냐 뭐 몰랐지만 몇 달 전에 툭 불거져 나왔잖아요. 대단한 모습으로. 자, 그리고 또 국방부가 걱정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중형 항모를 만들면 KF-21의 해상형을 거기다 실어야 되는데 사실 KF-21은 자신이 있지만은 지금 지상시험 중이거든요. 그래서 공군용도 준비가 채 안 됐는데 해상형까지 같이 간다는 것에 대한 부담이 있죠. 만약 국방부에서 이렇게 물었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카이, 해상형 확실히 만들 수 있어? 담보할 수 있나?
카이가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해봐야 알죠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는 거죠. <laughs> 네. 네. 가능성 높지만 장담은 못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자, 거기에서 오는 불확실성. 거기다가 여기서는 이제 F-35를 생산하는 록히드 마틴이 우리나라의 전방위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어요. 퇴역 장성들, 국방 기자들. 예. 그거 두 개면은 기존 군의 주요 인력들한테 압력을 행사하기는 흘러넘칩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가 이때는 도우죠. 우리가 항공모함 기술 좀 도와줄 테니 우리 미사일로 하게. 참 죄송합니다. 우리 비행기로 하지. 당연한 거 아닌가요? 네. 우리 동맹국인데 이렇게 말하면 참 궁색해집니다. 그죠? 뭐라고 따박따박 반론을 펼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자, 그런 부분들도 있는 것이죠. 자, 거기다가 군 내부에 우리 군이 아주 오랫동안 미군의 영향력과 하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퇴역 장성들 중에서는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 것인 것 같아요. 그분들은 왜냐하면 예전에 일본 군 밑에서 교육을 받았던 분들이 우리 지금 퇴역 장성에 최고 영향력을 행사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아직. 성우회라고 하죠. 네, 퇴역 장성들의 모임. 네. 그래서 일제시대 때는 일본군들이 대단했죠. 우리 조선군은 생각도 못할 일을 일본군들은 해내고 있었으니까. 자, 그 영향을 맡아서 그 다음에는 미군을 또 만났죠. 그 독한 일본군을 이겨내는 미군을 만난 겁니다. 예, 절대적이죠. 그러니까 군 생활 평생 동안 그 절대적인 힘 속에서 생활하셨던 분이고, 자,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 생각 속에는 어떤 구도가 형성이 되어 있느냐면은 미군이 부모님이고 일본군과 우리 한국군은 형제간이다. 그래서 일본이 형님이고 우리는 동생이다. 자연스럽게 그런 구도가 형성되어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는 육군만 잘해서 북한군이나 제대로 막으면 되지, 이런 생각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불과 한 10년 전까지만 해도 이런 일부 군인 세력들이, 군 내부 세력들이 어떤 자주적인 국방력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공식적으로 반대 의견을 내기도 하고 했었죠. 네. 그래서 이런 데 대한 부담감도 분명히 있다고 저는 봅니다. 국방부에서. 네. 자, 오늘은 한국형 항공모함 기본 설계를 위한 예산을 다 삭감했다는 그 최근 뉴스의 바탕을 두고 과연 그럼 한국형 항공모함은 앞으로 불투명해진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그렇지는 않은 것 같다라는 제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